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온입니다. 자, 오늘은 많은 분들이 지금 이 순간 어, 결혼 생활을 접고 이혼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자, 오늘은 그런 분들을 위해서 많은 도움이 되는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편안한 자리에 반가부좌를 하시고 온몸의 힘을 쭉 풀어주십니다. 눈썹과 눈썹 사이 인당혈의 모든 의식을 딱 모아보십니다. 자, 가슴으로 한번 이 얘기들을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이혼을 하고 안 하고는 중요한 일이 아닙니다. 이혼을 해서 불행할 수도 행복할 수도 있고, 결혼을 지켜서 불행할 수도 행복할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나에게 닥친 상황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내가 무엇을 어떻게 인식하느냐에 따라서 모든 것은 바뀌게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혼의 길위에 서서 자식을 생각하게 됩니다. 이혼으로 인해서 우리 아이들이 얼마나 힘들어질까, 얼마나 고통받을까 고민하게 됩니다. 그런데 아주 중요한 얘기가 하나 있습니다. 아이들은 부모의 마음과 하나의 주파수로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입니다. 부모가 어떤 마음 상태인지 그것을 그대로 느끼고 그것을 그대로 받아들입니다. 좋다 나쁘다라는 단순한 감정을 넘어서서 아이들에게 솔직한 부모가 되시기 바랍니다. 아이들은 어떤 얘기든지 서서히 문을 열고 받아들일 것입니다. 거짓된 마음과 삐뚤어진 사랑의 모습을 아이들의 잠재의식에 심어주어서는 안 됩니다. 자, 이제 마음속 고민을 단순하게 만드시기 바랍니다.
나는 지금 무엇을 원하고 있습니까? 나는 지금 무엇을 원하고 있습니까? 삼 초 안에 답이 나올 때 그것은 여러분의 진실입니다. 나는 지금 무엇을 원하고 있습니까? 여러분의 마음의 소리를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몸이 사라져 내면 깊은곳에있는 고요함을 체험할때 그것을 선정 상태라고 합니다. 선정 상태에서 당신은 바깥 세상으로부터 분리되고 다섯 감각은 사라집니다. 이것을 다섯 감각의 세계로부터 초연해지는 것이라고 하는데 사실 그것은 초연함 이상입니다. 그것은 완벽한 관여하지 않음이요 바깥 세상의 완벽한 종료입니다.